네, 안녕하십니까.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아파트 분양권을 매수할 때 내 돈이 정확히 얼마 들어가는지 잘 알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그 고민을 단박에 제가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저희가 사실 인생을 살면서 아파트 분양권을 매수할 기회가 한번 있을까 말까이기 때문에 사실상 헷갈리는 게 너무나도 당연합니다. 그래서 현직 공인중개사로서 제가 활동하고 있는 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주 쉽고 깔끔하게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목은요, 아파트 분양권 매수할 때 과연 얼마가 필요한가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요, 여러분들 아파트 분양권을 사기 위해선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아파트 분양 가격을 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발코니 확장 비용을 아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옵션비가 얼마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자, 제가 차근차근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우선은 청약에 당첨되시는 분이 분양권을 파는 경우가 대부분이겠죠. 그래서 청약 금액을 알아야 파는 사람인 매도인이 여태까지 납부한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히 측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발코니 확장 비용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이게 의무는 아니지만요, 의무처럼 사실은 거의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신축 아파트들은 99% 이상 아파트 발코니 확장을 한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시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옵션 비용인데요. 요거는 사실 선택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파는 매도인분이 처음에 나 이 아파트 청약이 됐으니까 어떤 옵션들을 신청할게 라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어요. 자, 예를 들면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가 옵션 중에 하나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문을 설치하느냐 마느냐도 옵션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여러분들이 내 돈이 얼마 들어가는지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아파트 분양가가 한 3억 정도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 대부분의 건설사들은 분양대금에 대한 계약금조로 10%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건설사마다 20% 받는 데도 있고 30% 받는 데도 있기 때문에 요건 정확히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10%이기 때문에 분양가 3억에 10% 얼마죠? 그렇죠. 이제 3천만 원이 되겠고요.
자, 발코니 확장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1,000만 원이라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 이것도 10% 정도 납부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여태까지 들어간 돈은 한 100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 자, 옵션도 한 1,000만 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것도 이제 10%가 들어가 있다고 가정하면 10%인 100만 원. 요 정도가 지금까지 매도인이 납부한 금액입니다. 자, 여기서 더하게 되면 3,200만 원 정도가 이제 파는 사람이 납부하는 금액이죠. 자, 여기서 저희가 분양권을 가져온다고 하면 파는 사람인 매도인이 여태까지 납부했던 금액 더하기 웃돈인 프리미엄, 이걸 주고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태까지 매도인 납부한 금액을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프리미엄이 예를 들어서 1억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저희가 이 명의를 사오기 위해서, 분양권을 전매하기 위해서 저희가 있어야 되는 총액은 얼마죠? 그렇죠. 1억 3,200만 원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제야 조금 이해가 가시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하면 사실은 크게 어렵지 않은 문제라는 거 여러분들 느끼셨을 겁니다. 자, 조금 더 나아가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매도인에게 주어야 되는 돈은 여태까지 납부한 금액인 기납부 금액 더하기 웃돈인 프리미엄, 이게 저희가 사오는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자, 저희가 분양권을 사와서 명의 변경했다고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입주 시점이 점점 다가올 겁니다. 자, 그러면 입주하는 시점에는 여태까지 납부하지 않았던 금액을 납부를 해야겠죠. 자, 보통은 중도금 대출을 60% 정도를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잔금을 30%조로 납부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면 분양할 때는 중도금 대출도 사실은 갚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총 90%의 대금을 납부를 해야 되는 셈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나는 90% 정도의 돈이 없는데 내가 이 등기를 어떻게 치고 이 잔금을 어떻게 치지? 라고 걱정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제 첫 번째는요. 자, 입주하는 시점에 맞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주택을 담보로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실행해서 이 남은 잔금을 갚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겠고요. 자, 두 번째는 임대를 주는 방법입니다. 자, 입주 시점에 전세자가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전세자의 전세금을 받아서 남은 분양잔금을 치르는 방법이 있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생각보다 걱정할 부분은 아니네. 그리고 작은 플랜을 어떻게 세워야겠니? 라고 플랜을 짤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아주 중요한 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돈만 낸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자, 아파트 등기를 치는 시점에는 여러분들이 납부해야 되는 세금이 있죠. 취득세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법무사 등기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비용 정도가 추가로 발생할 수 있다 정도만 감안을 하면 되겠고요. 아파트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분양한 금액 혹은 전매한 금액의 1.1%에서 1.3% 정도 납부한다고 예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법무사 등기 비용 같은 경우에는 신축 아파트들은 대부분 집단 등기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법무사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기타 비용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정도로 예를 드시면 여러분이 크게 걱정할 일 없이 분양권에 대한 많은 부분을 지배할 수 있고 많은 부분을 지배하시는 분이 다양하게 또 견문이 넓어지면서 부동산으로 성장하는 경우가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자, 저희 이부자리TV에서는 앞으로도 다양한 정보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달해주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이상은 이부자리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